날씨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계속 왔었는데 비가 꽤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양이 내렸는데 비가 충분히 내려서 그런 건지 농장 내 이 정원에 심어놓은 꽃나무라든지 정원수, 그리고 이렇게 장미들이 빨간 순을 계속 내주고 있네요. 이제 볏짚으로 월동 대비를 그래도 철저히 한다고 했는데 한 9월쯤에 제가 정원에다 심었거든요. 노지에 심기에는 많이 늦어갖고 이게 월동을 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이런 새순도 이제 빨갛게 많이 돋아났고요. 예, 죽은 것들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볏짚으로 싸놓은 거는 제외하고요. 노지에 심어놓은 좀 오래된 노지에 오래 심어놓은 장미들을 전지를 할 겁니다. 이 지금 볏짚에 쌓아놓은 것들은 제가 이제 한 4월 초쯤에 벗길 거거든요. 네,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이 노지에다 심어놓은 거는 작년에도 워낙 또 늦게 심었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월동을 하면서 데미지를 먹지 않았나 싶기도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빨간 순을 내니까 괜찮지 않나 싶지만 보면은 제 경험상 보면 장미들이 보면 노지에 월동하면서 겨울에 죽는 게 아니라 이른 봄에 이렇게 죽더라고요. 이른 봄에, 물론 이제 겨울 동안에 데미지를 먹은 상태겠죠. 데미지를 먹은 상태에서 이른 봄에 워낙 그 변덕스러운 날씨 때문에 그러는 건지 거기서 더 데미지를 먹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른 봄에 죽더라고요, 많이. 그래서 저는 이 4월 초, 4월 초도 좀 그래요. 4월 한 중순쯤에 그때가 이제 이 장미들이 이제 월동을 하고서 완전히 살았구나라고 이제 판정을 내릴 수 있을 정도거든요. 요 검은색으로 된 거는 이제 물론 얼어서 죽은 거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나무들이 이게 시큼시큼해요. 이 가지가 위에는 녹색인데 아래는 갈색으로 변했죠. 요 가지도 죽은 거예요. 여기 이렇게 보면 이제 빨간 순이 이렇게 있는데도 요 가지는 죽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월동을 하는 판단 기준이 중부지방 기준으로 해서 저는 이제 4월 중순이라고 생각해요. 좀 늦지만 그래도 이제 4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이제 화분에 있던 거를 노지에 심으면 그래도 5월 달에 5월 중순쯤에 꽃이 잘 펴요. 그래서 이제 아마 이제 구독자분들도 장미를 가온 하우스나 아니면 이제 가온 처리를 해서 실내에 들여 놓으신 분들이 이제 노지에다가 장미를 심을 때는 특히 요즘에는 이제 기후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이제 최소한 노지에다가 식재를 하실 때는 4월 초중순 이쯤에 하시는 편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작년 4월 초에 저도 이제 노지에다가 이제 장미를 심었다가 그때 얼었어요. 영하 한 3도, 4도로 떨어져 갖고 식재한 장미가 얼었을 정도였어요. 노지에 식재한 장미가. 이게 날씨가 어떻게 변할런지를 모르기 때문에 장미가 노지에 심어야지 이쁘게 크고 이제 풍성하게 꽃을 맺기 때문에 저도 가급적이면 노지에다 심으려고 좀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변할지 몰라서 가급적이면 이제 늦게 노지에 식재하실 거를 권합니다. 자, 오늘은 노지에 식재한 장미 중에 이렇게 볏짚에 싼 거는 제외하고 나머지 노지에 심고서 오래된 장미들은 지금 이제 한참 새순 올리거든요. 그래서 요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장미 가지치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장미는 델바사에서 육종한 로즈 데스포 방입니다. 정확한 발음은 모르겠어요. 제가 프랑스어는 잘 몰라서. 이 장미는 꽃겹이 엄청나게 많아요. 제가 이제 옆에 게시하는 이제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란꽃같이 꽃겹이 굉장히 커요. 그러고서 이제 꽤 오래 피는 편이고요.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굉장히 높게 자랐어요. 키가 한 2m 정도로 자랐는데 그만큼 성장세도 좋더라고요. 꽃송이도 계속 이제 커다랗게 개화하고 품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너무 이제 묶어뒀어요. 좀 개장형으로 키웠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이 정도로 자르면 얘가 완전히 데미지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뿌리가 상할 정도로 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선에서 위에 장가지를 전부 다 치는 방향으로 할 거거든요. 이제 이런 귀한 장미를 자를 때 무척 아깝지만 이렇게 자르려고 하면 일일이 이렇게 전지가위로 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어떻게 자르냐면 이렇게 약간 둥그렇게 하면서 톱으로 일일이 잘라요. 아니면 이 장미의 전지를 위해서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 양손가위라고 써 있네요. 품목은. 네, 원래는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알루미늄이나 이제 나무로 된 파이프인데, 저는 이제 요거를, 날이 좋더라고요. 그래갖고 <laughs> 제 파이프로, 못 쓰는 파이프로 해서 용접을 해서 이렇게 영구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일일이 이제 전지가위 그로 하면은 뭐 시간도 많이 불 뿐더러 불편하고 힘드니까 이 양손가위로 해서 한 번에 자르려고 해요. 자르고자 하는 그 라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보다 약간 높게, 약간 높게 이렇게 자르세요. 그래야지 이제 세서 눈을 봐서 이제 조정하고 그 다음에 더 세부적으로 다듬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뭐 마구잡이로 자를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위에 이렇게 큰 것도 한 방에 잘리죠. <laughs> 잘 잘려요. 이렇게 해야지 한 번에 저게 정리할 수 있지, 일일이 저기 잘라버리려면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힘도 들고 잘 안 되더라고요. 좀 높다 싶은데 이 상태에서 이제 매듭진 이거를 풀고서요. 얘는 좀 이것도 이제 노지에서 오래 키웠기 때문에 벽집은 싸놨지만 그 노지에서 그대로 자랄 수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거해 보니까 오래된 가지들이 많이 보이죠? 특히 얘는 아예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오래된 가지가 요거하고 좀 전에 요거, 이게 보이죠? 요거를 일단은 제거 한 번에 여러 일을 하지 마시고 단계별로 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이렇게 이것도 오래된 가지예요. 오래된 가지는 보통 이제 이렇게 두껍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를 자르고 나면 장미에 수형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보면 톱으로 자르실 때 이게 이제 두꺼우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걸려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물려서 이제 톱이 안 나갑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좀 밀으세요. 뭐 당연한 일이지만 밀고 이게 반대 방향으로 밀고서 톱날을 공간을 벌린 다음에 자르면 잘 잘려요.
자, 저 안쪽에도 있네요. 안쪽에도 오래된 가지. 얘는 수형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애니까 즉시 제거해 버리고요. 그래서 안쪽을 역시나 아까 계속 말씀드린 것 같이 개장형으로 벌려줍니다. 얘도 오래된 거죠. 얘도 벌려주고, 자, 이것도 잘라주고. 쓸모없는 가지예요. 전혀 자라지도 않고 그냥 양분만 빨아먹는 애예요. 좀 전에 잘랐던 요 가지도, 자, 여기 요 밑둥이 이렇게만 남았죠. 그래서 그 뒤까지 바짝 자르세요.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 이렇게 큰 나무들은 좀 손이 많이 가요. 저도 이제 <laughs> 작년에 제대로 가꾸질 않고 지금 유튜브 찍으면서 지금 가꾸는 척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간 거는 다 잘라주고요. 필요 없어요. 그리고 요것도. 자, 이렇게 위에서 바라보면 이제 그 개장형의 이제 위치가 보이죠. 지금 이것도 지금 오래된 가지지 않습니까? 요게 지금 가운데를 파먹었지 않습니까? 그죠? 요 가지를 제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를 때 제가 살살 하는 이유가 이렇게, 살살 했는데도 잘랐네요. 큰 가지를 자르면서, 이 뒤에 있는 거를 잘랐어요. 아깝네. 이렇게 데미지 안 맥히려고 살살 했는데도 이게 의도치 않게 잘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큰 거는 됐네요. 큰 건 됐고요. 자, 여기서 세세하게 이런 거 전체적인 구도를 다시 한번 보고 이렇게. 자, 요거를 나중에는 이렇게 뒤로 해야 되는데 장미의 이제 형태를 보면요, 뒤쪽에 요거를 자른 게 큰 데미지네요. 뒤에 것이 있었으면은 좀 더 장미 수형 잡기가 편했을 건데 지금 여기가 너무 복잡하니까 얘를 잘라주고, 자, 그리고 지금 얘가 지금 작년에 나온 그 도장지인데요. 얘가 힘이 없습니다. 지금 순도 별로 안 나오고 그래 보이네요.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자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좀 더 벌려주면 이제 수형이 좀 더 나아질 거니까, 이제 한 번에 이렇게 전부 다 전지를 해서 이제 강전지를 해서 얘들한테 데미지 먹이는 것보다는요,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잡고 또 다음 해 아니면은 이제 봄에 꽃 피고 이제 2차, 3차 개화를 할 때 그때 다시 한번 이제 전지를 해서 다듬는 방향으로 이렇게 전지 계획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키가 한 2m가 넘었었는데요. 지금 수형이 그렇게 좋진 않았었지만 일단은 좀 더 이제 아까보다 좀 더 낮게 좀 솎아주고 다듬어 줬습니다. 일부러 더 밑에는 자르지 않았어요. 더 이상 잘랐다가는 좀 데미지 먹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고 추후에 다시 한번 꽃 피고 그런 거를 보고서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좀 더 이제 저쪽에다가 팩을 받고 장미를 좀 더 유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여기까지 전지를 하겠습니다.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heart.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hope. You fill my head with roses.